I can't I drink? Okay. 자, 큐, 같이 불러. 릴레시랑. 인사이트, s 예, 땡큐. 릴레 인사이트, s 땡큐. 릴레시랑. 예레시랑 릴레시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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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릴레니 자 지나가다가 아이 집에 들렸는데 어이저 젊은 친구가 안옹빵할라 뭐? 클라이 클라이? 클라이가 He can sing very well yeah. So that I, I check his sister y e r Hello 자 If you can sing very well I'll show something 예. 아마 어 얘기해줘봐 얘기해줘봐 아. 메비. 소이 이스 파티드 싱스야. 라이카. 빌라이다디모. 레이다디모. 16. 오 마이 굴라이. 오 마이 굴라이. 16 나랑. 언그레이드. 그레이드 11. 그레이드 11. <laughs> yeah. 어쨌든 한번 해 봅시다. 아가대 이내나나티. <laughs> 도빌로에1 8는 도전을 하려 그러는데 어버에1 8는데이필 차이랍니다. 일 아우 조만한 친구가 막 엄마 도와주는 거 봐. 와싱 디치스 하는 거봐 봐. y e 용 봤다. Um, well. 일란 봤다. 렌 <laughs> 오 마이 y 라이 d a l r 얘가 넘버 어떻게 되는 o 얘가 포스 e a number of people. Post daughter. I just h 트 v e a m

식스. 오 마이 갓. 식스야. 야, 참. 네, 이름은 뭔지 몰라요. 이름은 몰라. 얼렁빨 하? 카드. 하트. 하트 하트. 하비 언니 브로큰 하트 됐는데. <laughs> 오, 하트구나. 하트. 여섯살 엄마를 도와주고 있네요. 아온 그레이드? 그레이드, 아, 그레이드 r 어. 네? 응. 아, a d e 1? 그레 Grade one. Grade Twins. t w i n n s Twins. t n s t Twins. t w Twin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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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w i n 이방 o e n h e a t 무슨 n e y Honey. Hot honey. Hot honey. o t o n y Hot t h n e y Hot h o n e o n e y h t honey. h o n e y Hot honey. Hot n e y h e y h t h n e h o n e y o h h e y h t honey. n o n o n o t h e y h o o h o n e y h e t n e Hot h o n o t h o n Hot h e y h o y o t h o y Hot h o n e n e n e y h o o n e y h o n e o n e Honey. Honey. h o n e n e y h o o o n Honey. h n e h 어, 아, 야 언니라고 저 저기 저 그릇 닦는구나. 바이바이. 아, 막안당 봐봐 예. 엄마는 일란 다운가나. 20 오마이구나. 일년 밖에. 보송타크 국내 자체가 너무 소란스럽다. 네, 네. 자, 같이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 주세요. 네. 조금만 클로 o 아, 여기들은 조만한 집이 있어요. 라카오 데이오이. 라카오. 라카오 했다면서 라카오. 어 이쪽으로 나오네. 여기가 어디야? 아까 거기잖아 아까 여기 우리 저기 저 여기 스몰 스몰 카지노 아니야 여기가 그지? 아 여기로 예 네. 갑시다 이제 왜왜아이문 앞에서 진짜 정신이 없습니다. 동네마다 이렇게 블루투스를 다켜놨습니다 헬로우. 아롱 빨갈라모. 아? 어? 깔라, 카일 딱이. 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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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라. 깔라, 까라. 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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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라랑 이름이 똑같네. 왓그레이드. 아, 그레이드 아, 12. 오우, 베리나이스. Oh, nice. 자. 말다 필요 없어요, 자. 자, 같이 붙어요. <laughs> 자, 포스트 하이에는 뉴스팅 해도. <목소리> 자, 지금 많은 분들의. <목소리> <목소리> 예, 아까전에식스틴이라그카지식스이 16. 이래 봐봐 알람 어? 라이카 1라 16. 라이카 16. 라이카 16. 라이카 1 라이카 1 라이카 1아 라이카 16. 라이카 16. <웃음> 어, <웃음> 트윈! <웃음> 다 따라왔네. <laughs> 자, <틱톡>! 머리. 뭐, <laughs> 틱톡이든 뭐든 뭐. 같이. 까망두와. <laughs> 까망두와. <까몽두아. 웃음> <까몽두아. 웃음> <laughs> 어. <목소리> <목소리> 자, 저들루와 트윈, 트윈 제들은 사이야. <목소리> 씹히 links. j be done the right soon. Are y e l thank you. Oh, m y 오. 일란바타, 이놈, 이놈, 퓨즈 넘버 원, 넘버 원 테, 바바이 데 럭키, 데키아 넘버 포, 파이브, 식스네, 자가 자가 분손네 그지, 예예, 그거 그거 하면은 얼마예요, 이거? 이거 이거 하는데 얼마에요? How much is this one? 50 pesos 50? 1 foot? No, 2 no. 그럼 three. 25네 one, no. 아니 25, 25, yeah, yeah. so the 50 Sorry. 그럼 핸드도 25, 25? Uh. Yeah uh. 다른 니100그럼면 1핑거스 5브네 그렇잖아. 1핑거스 5이브봐 여기 1 okay. 이쪽에 디스 1 오니 2만 하면 되는데. <웃음> <웃음> 그러면 텐이잖아. <laughs> <laughs> 아이 몽골리안 골라거. 아 그런데 내 네, 신기한 게 이거 발톱 이걸 이거 패드 큐어라 그러잖아. 패드 큐어를 많이 받았는가 보다. 유 리시브 마이빙 타임스. 패드 큐어왜 그러냐면 패드 큐어를 많이 받으면 이 발톱이 저렇게 스몰이래. 아주 스몰이 되더라고. 아이 머리도 비포 아이 리시브도 어한 포탈 텐 타임스 아이 머리도 아이 become knight o 야 저기 아사시용 바나 안 농트라바우사 컨스트럭션 <목소리> 아유 그럼 농보 아니 메짜리야 아, 도세? 도세? 응. 어. 도라봐야 지금 뭐야 그레이드 에잇 아이 아니, 그, 아니, 그레이드 세븐 그레이드 식스 그레이드 파이브야 그레이드 파야 아우 힘들겠다 함몬스 피부티 킬로그램 먹을 것 같은데 그렇지 피부티 I know well, 그지? I know well. 아, uh, <laughs> 야, 너 5초 배잖아, 5초. 오초. I know. 비토가 아니라 5초 배잖아. 힌디 n d i 어 비토. 5초, 5초, 자, 큐, 5초, 5초. 야들적이죠, 아. 야들 저트이키드스 해서 완원드레드 하나 줘라 얘 얘한테 완원드레드 까자사 먹으라고 좀여 뭐. 여기 언니가 여기 이모가 어? 스낵 사 먹으라고 완원드레드 줄 거야 가서 스낵 사 먹어 가 미샤 아유 하나만 줘 누구 뭐 마야만이야? 이까운 마야만 <laughs> 자 미샤 몽, 몽골에서는 두아까 까먹으로 돼�veen. 받는단다 알았지? 자까 사다가 동생들하고 같이 먹어 이5페소돈적이저어다 뭐라 그래 포리노 프라이스 몽골리안이몽골이야5 How old are you? 29 29? 29? 29? 어이? We're not, we're the same. 자, same. 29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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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미 29? 29? 29? 29? 29? 2스필리 29? 29? 29? 29? 29? 29? 29? 이9이9 2이 29? 이9 29? 2이 29? 29? 2 <laughs> 어, 미스 필리핀아, 마닐라 가야 돼. You have to cook manila. 마닐라는 내가 나이다 먹었어. 1년 동안 가나? 1년 동안 <laughs> 가나? 1 4 1 4 grade <그레이드> 8? grade <laughs> 9. 어... 이게 참 학생... <laughs> 음. 말씀하니까... <laughs> <laughs> 다음. <웃음> 와이 너노야 바이바이 카신 어또또 어디 가서 헬로 <laughs> 예마요미 같다. <laughs> 마요미미 아라 유노 나비 시스템. 어, 자 여기 여기 12 years old <laughs> I am 11 y e a r 아11온 세구나. 온세 <laughs> 그레이드 6 I'm grade 6. <laughs> <laughs> you saw Mongolian first time. 어 <laughs> oh, 잠깐만. Shy. 잠깐만. 이거 봐봐. Show me your hand. I there up. 어. 어, 왜 이러고 아이소? 어. What phone you to say? Just to draw or tattoo. Draw? 어. Oh. You like tattoo? 오. 어 오. 그래. 타투 하지 마라. 심각하다. 아농 아, 스쿨. 아사카 가스쿨. 멘리 아니면 스쿨. 아가스쿨 마리곤돈. 어. 아, 마리곤돈. 아. 그레이드 아. 6에 누가 있나 마리곤돈. 어. 그레이드 음. 6. 마리곤돈. 아이. <웃음> 그래 <웃음> 오늘 <laughs> 노클래스야. 그래 노클래스. 그래 아이. <laughs> no 그럼 뭐 했어? What did you do today? <놀람이> 뭐 했어? 어? Watching TV Laying down Sleep 가운 마라미 하하하하하하하 <laughs> 뭘그렇게오 부... <laughs> 어, 누가 엄마야? 예 엄마 리다이마달라가달라가 엄마. o r 마더. 어, 엄마 하울다요. 어, yes. <laughs> 응? 하울다. 홀티세븐. Yeah, <laughs> <Mother. 웃음> 어, hmm? 아. <laughs> 분석했구만 분석. 분석. 안녕하세요. 이로 이번. 번어좀 쉐어해요. 쉐어. 플리스 쉐어 푸드 w 본 y you d o 이번. 아니 좀 쉐어 <share> 좀 해요. <laughs> 아니. 여보, 여기 소친! 이카우 소부랑 땀북땀북! 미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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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온 김에 아 그렇구나 이렇게 엄마들끼리의 시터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촌들이 모여서 같이 살고 있어요 이본 미니 미니 아야 아임 아야 아, 아야가 뭐야? 예스 yes, 아야 이본 아야 이본 아, 이본 아야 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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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로시노가로시노자 <laughs> 음. 그리고 이제 아, 오늘 여기를 이 집을 찾아가려는데 이 집도 자기 땅에 다 살고 있다네요. 그래서 뭐 그렇게 음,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았는데 땅이 있는데 아. You buy t i s l t yeah. 그 다음에 okay. 그 o no title 이라는데 어떻게 써? How yeah. to buy t We can only buy d e c l a r a t i o uh, uh, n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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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<웃음> 바이바이 갈게요 바이바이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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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어까자사 <까져서> 먹었어? 이거 까서. 까자